향교부터 수원화성 남수문 사이에 형성된 수원을 대표하는 명물 통닭거리. 이곳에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문을 연 가게부터 십여 곳이 넘는 통닭집들이 오밀조밀 모여 있는데요. 여기까지 왔으니 수원 통닭 맛을 한번 보고 가야 되겠죠?
네, 그 코로나 때문에 손 소독이랑 열책 한 번만 네, 해드리고 제가 그 이마 제가 해드릴 거여서요.
네. 아, 네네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근데 혹시 사장님 저 누군지 아세요? 저 엠비씨 아나운서인데 제 이름 혹시 아세요? <laughs>
아, 예, 제가 성함을, 어,
네. 네. 저는 손정은 아나운서라고 합니다.
아, 맞다. 손정은 아나운서. 네.
네. 네, 오늘 맛있는 통닭 좀 주세요.
네.
네. 이 골목이 유명해진 건 바로 이 가마솥에 튀겨내는 통닭 때문인데요. 또 하나 특별한 메뉴가 있다고요?
수원 왕갈비 통닭 반반 나왔습니다.
이야. 지금 이게 후라이드고 이게 그 유명한 왕갈비 통닭이에요.
네. 수원 왕갈비 통닭. 네.
야, 진짜 궁금하다. 수원에 와서 갈비냐 통닭이냐 고민이 되신다면 주저없이 바로 요 왕갈비 통닭을 추천해드립니다. 후라이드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잘 튀겨졌다. 이 바삭한 소리 들리시나요? 음. 제가 영화 극한 직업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극장에서 두 번 봤거든요. 야, 내가 지금 진짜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먹네요. 와, 기대돼. 어, 양념 갈비의 향이 느껴져요. 기대했던 왕갈비 통닭 역시 야무지게 한 입 먹었는데요. 음, 이런 맛이구나. 지금까지 이런 통닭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laughs> 아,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 아, 오늘 아주 그냥 소원 푸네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수원의 통닭거리가 다시 제이의 전성기를 맞게 된 건 영화 극한직업 덕분이라는데요. 사장님은 팔 년 전 한 번의 큰 실패를 경험하고 고향에 또다시 통닭집을 열었다고 합니다.
통닭집을 했었어요. 다른 지역에서. 근데 그때 이제 크게 제가 실패를 하고, 사실 외식 사업은 저한테 체질이 안 맞다 생각해가지고 좀 포기하고 다른 일을 하려다가 이 수원 통닭거리에 어떤 우연 계기로 어, 들어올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제가 수원 사람이고 또 이 수원 이 통닭거리에 어렸을 때부터 추억이 많습니다. 그래서 왠지 여기서 하면 저한테 큰 행운이 올 것 같다라는 막연한 기대에 큰 용기를 내고 다시 들어오게 됐습니다.
다양한 시도 끝에 만들어낸 갈비 양념. 여기에 가마솥에서 튀긴 닭을 빠르게 볶아내면 이 집의 대표 메뉴인 왕갈비 통닭이 만들어지는데요. 지금의 갈비 양념은 손님들의 솔직한 의견이 더해져서 완성된 거라 더 특별합니다.
이렇게 뭐 삼십 년 이상씩 하신 분들, 사장님들 속에서 예, 젊은 제가 살아남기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한 메뉴들을 개발했고 그 중에 이제 저희가 시도했던 메뉴 중에 하나가 이 왕갈비 통닭이었는데, 사실 뭐 사람들에게 뭐 이런 메뉴가 있었는지조차도 모를 정도로 세 개 팔리고 다섯 개 팔리고 일곱 개 팔리고 했던 메뉴가 나중에 뭐 열 배, 스무 배 팔리니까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너무 놀랬고 얼떨떨했어요.
빵에 치킨이랑 샐러드 넣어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네. 뭐랑 샐러드?
단짠 단짠의 매력에 더욱 유명해진 왕갈비 통닭. 이제는 수원 왕갈비와 견주어도 손색 없는 명물이 됐는데요. 가마솥에서 바삭하게 튀겨진 프라이드, 그리고 뜨거운 갈비 양념에 한 번 더 볶아낸 왕갈비 통닭은 수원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갈비 맛에 그 맛있는 부분만 모아서 닭한테 잘 어울리게 잘 특화가 되는 그런 소스 같아요.
단맛만 있지 않은 그런 어, 바삭함과 동시에 좀 그런 또 올 것 같아요. 또 올 것 같아요. 맛있어요. 제가 원래 통닭을 좋아하는데 또 올 것 같아요. 맛있어요.